안녕하세요. 꽁블의 지구촌 집밥입니다. 이번 시간엔 짜장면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면을 뽑진 않을 거예요. 동네 슈퍼마켓 앞에 가면 면 다양하게 많이 팔잖아요. 팬을 좀 달궈주시고요. 식용유 사용하셔도 되고요. 올리브오일 사용하실 경우는 향이 너무 강한 거 사용하지 마시고요. 까사델 아구아 정도는 괜찮습니다. 양파 먼저 볶아줄게요. 투명하게 볶아주시면 됩니다. 센 불에 볶아주세요. 감자를 넣어줄게요. 껍질을 벗기고요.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서 물에 담갔다가 전분기를 조금 빼주시고요. 이렇게 살짝 볶아주세요. 살짝 볶아주고 주키니 호박 또는 애호박 볶아주세요. 비슷한 크기로 썰어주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사각거릴 정도로만 익혀주시고요. 여기에 버섯을 넣을게요. 버섯은 지난번에 제가 일산에 고기 직배송 갔다가 선물 받은 거예요. 너무 며칠 지났는데도 너무 실하고 너무 맛있어 보여서 꼭 한번 이 버섯으로 뭔가를 해보고 싶었는데 마침 딱 생각나서 넣었습니다. 여기에 또 양배추 있으면 넣어주시고요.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. 물 조금만 더 보충할게요. 이때 소금을 조금 넣어주시면 수분이 조금 나와서요. 조금 더 빨리 볶아져요. 그래서 간도 조금 더 되고요. 살짝 넣어서 이렇게 약간 서걱거리는 정도로만 볶아주고요. 이제 바트에 잠깐 담아둘게요. 고기는 굵게 다진 걸 좀 넣어주시면 좋은데 오늘은 다진 고기밖에 없어서 다진 걸 넣을게요. 간고기. 간고기는 이렇게 조금 풀어주셔야 돼요. 뭉치니까요. 절반 정도 익으면 A를 넣어줄 거예요. A에 송주와 그 다음에 후추를 넣어줄 거예요. 불을 좀 약하게 줄여주시고요. 송주, 죄송. 후추를 넣고 완전히 익혀주시고요. 고기 굵게 이렇게 조금 먹기 좋은 크기로, 요거랑 같은 크기로 하면 되게 더 맛있을 것 같죠? 좀 그렇게 해주시고요. 저는 오늘 정육점에서 그냥 강고기로 샀어요. 좀 아저씨가 바쁘셔서요. 이렇게 여기에 먼저 볶아둔 야채를 넣을게요. 잘 섞어주세요. 그리고 이때 진간장이요. 맛간장 넣으셔도 돼요. 진간장과 그 다음에 XO 소스 넣어주시면 되는데, XO 소스 없으면 뭐 패스하셔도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넣어주시면 훨씬 더 맛있죠. 만약에 XO 소스 아시죠? 이금기 거 쓰셔도 돼요. 제가 저번에 한번 만드는 거 올려놨는데 꽁피디가 누가 만들어 먹느냐고 막 계속 그랬죠. 아마 만드신 분 있을 거라고 봅니다. 없으면 뭐 없는 걸로. 그리고 텐멘장. 아마 이것도 안 만들어 먹는다고 꽁피디는 저한테 베팅할 것 같아요. 유키, 이게 조금 맛있어요. 원래 다른 게 더 맛있었는데 그건 아예 들어오지 않고요. 않아서 요거 유키로 대체해서 쓰셔도 되는데, 유키나 아니면 이금기 거, 이 텐멘장으로 쓰셔도 상관없어요. 그냥 우리나라 걸로 하셔도 나쁘진 않은데 우리나라 거는 그 굴소스랑 같이 좀 섞어서 쓰시고요. 굴소스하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텐멘장은 없어요. 우리나라 거 텐멘장은 거의 없는데 있으면은 그냥 짜장, 볶음 춘장이랑 그 다음에 저거랑 섞어서 쓰셔야 돼요. 굴소스랑 그 다음에 황설탕 조금이랑 섞어서 쓰세요. 약간 조금 달콤하게. 그래야지 괜찮아요. 그리고 그건 나중에 제가 언제 볶음 춘장은 따로 한번 레시피를 좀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텐멘장 있으면 굉장히 편하거든요, 레시피가. 다른 것보다 이게 제일 맛있어요. 그래서 이걸로 쓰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이렇게 잘 볶고, 조금 더 진한 거 좋아하시면 텐멘장 조금 더 넣으셔도 돼요. 그래서 조금만 더 넣을까요? 오늘 야채를 원래 분량보다 조금 더 넣었더니 약간 좀 색깔이 밝죠? 저는 1점 조금만 더 넣을게요. 야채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더 넣어서 레시피는 제가 보정해서 넣을게요.
이렇게 잘 섞어주시고요. 여기에 닭육수, 전 닭육수를 넣었는데요. 닭육수 설성목장에서 사서 쓰셔도 되고 냉동실에 먼저 얼려두신 거 쓰셔도 되고요. 아니면 그냥 스톡 조금 넣으셔도 돼요. 그러면 이제 시판용 맛이랑 좀 비슷하게 되실 거고, 아니면 물 쓰시면 돼요. 물 60ml 정도 넣어서 쓰셔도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전분 조금 넣어줄 거예요. 물전분. 물전분은 녹말 전분에 물을 넣어서요. 분량의 물을 넣어서 물 2에 녹말 전분 1 정도 넣고요. 그거를 이제 농도를 맞춰줄 거예요. 그런데 저희가 오늘 보면 감자가 좀 들어갔어요. 근데 가만 보면 농도가 조금 나네? 그러면 안 넣으셔도 상관없어요. 그래서 요거는 농도를 맞추기 위해서 넣는 거니까 크게 그렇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. 너무 걸쭉하게 되면 안 되니까 조금만 들어갈 거거든요. 이제 거의 다 됐고요. 요거 조금 흔들어서, 그리고 마지막에 참기름을 조금 넣어줄 거예요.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요. 완두콩 얼려둔 거 있으시면 완두콩 데쳐서 넣으셔도 되는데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. 요거 하나 때문에 사실 필요 없어요. 그러니까 있는 것만 대체해서 그냥 넣으시면 돼요. 요렇게 이제 다 완성이 됐습니다. 그럼 불을 끄고 그릇에 담아 보도록 할게요. 이번 시간엔 짜장면을 만들어 보았어요. 이렇게 집에서 만들면 좀 건강한 느낌도 나고 덜 느끼하죠. 오늘 야채 볶는 것까지 하시고 짜장 대신에 커리 루를 넣거나 커리 파우더를 넣으면 건강한 카레가 되겠죠. 돼지고기 못 드시면 소고기로 대체하셔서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돼지고기는 깍둑썰기로 해서 해주시는 게 좋고요. 소고기는 깍둑썰기보다는 이렇게 조금 좀 기름진 등심 부위 같은 거 이용해서, 아니면 채끝 스테이크 같은 거 쌀 때 좀 사서 큐브 모양으로 썰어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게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맛있게 드시고 좋아요, 공유하기 아시죠? 감사합니다.